72주년 광복절을 맞아 LA 한인단체들이 다채로운 경축 기념 행사를 개최합니다. 미국 내 한인사회의 단합을 도모하고 결집력을 보여주는 계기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LA 한인회와 대한인국민회, 3.1 여성동지회, 남가주 교회협의회 등 한인단체들이 한마음으로 뭉쳤습니다. 오는 15일 광복 72주년을 앞두고 8월 한 달 동안 다채로운 기념 행사들을 연이어 개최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서 지난주 광복절 글짓기 공모전과 태극기 교실이 열렸고 내일은 LA 시의회에서 선포식이 열립니다. 경축 공연 행사도 이틀 동안 열립니다. 내일 저녁에는 한국교육원에서 팝과 포크댄스 등을 선보이는 음악제가, 다음 날인 토요일에는 헤이필드 오케스트라의 경축음악회도 예정돼 있습니다. 광복절 당일인 15일에는 LA 한인회에서 태극기와 성조기 현기식이 거행되고 이어 경축 기념식이 열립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또 현기식에도 참석해 주셔서 정말 우리의 이 LA에서의 뭉쳐진 이 교포들의 힘을 보여주고 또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년엔 없던 새로운 행사도 예정돼 있습니다. 15일 열리는 영화로 보는 독립운동 강연회는 한국의 항일 역사영상재단과 손잡고 영화를 통한 항일 역사에 대한 주제 강연 형태로 진행되며 26일에는 광복절 기념 테니스 대회도 열립니다.
광복절을 기념해서 펼쳐지는 여러 행사들에서 우리 한인 여러분과 가족, 지인들과 함께 오셔서 72년 전 우리 선조들이 외쳤던 대한독립만세의 그 의미를 되새기고 굳은 신념 아래 앞으로 대한민국이 세계 만방곡곡에 알리는, 그리고 한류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알리는 그런 기회도 되는 좋은 그 의미 있는 기념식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LA 한인회를 비롯한 주최 측은 한미 동맹 관계가 더욱 부각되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미주 한인 사회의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번 연합 행사에 일반 한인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하고 있습니다.